안녕하세요. 여러 선생님들께서 이제 요즘에 계속 문의가 있으신데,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그리고 지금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이신 재학생 선생님들, 우리 이제 풀타임 선생님이나 뭐 이런 선생님들하고는 달리, 그 다음에 이제 공부를 다 처음 시작하는데 강의 조금만 있으면서 좀 이렇게 슬림하면서도 지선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는 없나요? 저한테 그런 문의들이 많이 있으세요. 자, 그래서 정말 시간은 없지만 꼭 합격하고 싶다. 나는 졸업하면서 합격하고 싶다. 그리고 난 정말 몰라서 조금 과목이 좀 적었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요구들을 담아서 슬림한 패키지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키지는 이전에 재학생 패키지로 소개되었던 바로 그 패키지인데 응용 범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오세요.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그리고 재학생 선생님들, 그리고 많은 수업, 너무 많은 문제 이런 것들은 나랑은 좀 거리가 있어. 나는 약간 슬림한 걸 원해. 이런 선생님들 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강의는 정말 재학생 선생님들, 너무너무 재학생 선생님들 졸업하면서 바로 붙고 싶잖아요. 그 다음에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께도 딱 맞는 그런 패키지입니다. 자, 그래서 자, 선생님들 요 강의는요, 문제수가 1725문제 정도 됩니다. 자, 이 문제도 잘 소화하신다면 정말 합격하실 수 있어요. 물론 우리 전체 풀 패키지는 한 5,000문제 이상은 풀지만 엄선한 1700문제 정도를 푸는 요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전 모고는 19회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논술은 20회 이상 실전 모고를 보는 거고요. 자, 선생님들, 재학생 선생님들 바로 합격시켜드리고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시간 없는데 바쁜 시간 쪼개서 열심히 공부하실 수 있는 효율적인 패키지를 저희가 구성한 것입니다. 자, 이 강의의 목표는 재학생 선생님들 졸업과 동시에 합격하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은 그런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간절한 마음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출근도 해야 되고 아이도 돌봐야 되고 너무 바쁘시잖아요. 몸이 10개라도 부족하잖아요. 하지만 유아임용에 대한 열망만은 누구보다 강하다. 이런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 슬림하면서도 효율적인 패키지를 구성했습니다. 자, 이 패키지의 수강 대상은 유아교육과에 현재 재학 중이신 재학생 선생님, 그리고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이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데 꼭 합격하고 싶은 선생님, 그리고 충분한 문제를 풀고 싶은 욕심까지 갖고 계신 선생님들을 다 초청합니다. 자, 이 패키지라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 패키지의 구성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패키지도 일반 지금 다른 학원들에 있는 6개, 7개 과정으로 구성된 그 패키지보다는 훨씬 과정이 풍성하고 문제수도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이지선 유아임용 입장에서는 정말 엄선한 슬림한 패키지로 구성을 한 겁니다. 자, 선생님들 여기 개강론 강의가 있어요. 자, 개강론 강의가 있는데 요 유아교육개론, 유아교육 과정인데 요건 2022년 강의입니다. 올해 강의가 아니라 기본 강의는 작년 강의가 들어있어요. 올해 강의 드리기 너무 아까워서 아니죠. 그게 아니고 이건 선생님들을 위한 배려입니다. 왜냐하면 재학생 선생님들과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불규칙하잖아요. 어떤 땐 시간이 많은데 어떤 땐 시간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개강론 기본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강의가 다 올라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이용하시면 될까요? 시간 있으실 땐 많이 듣고 시간 없으실 땐 조금 듣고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강의는 이미 작년에 다 끝난, 다 진행이 된 강의가 여기 올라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유아교육 과정 같은 경우에는 아직 유아교육 개론도 반밖에 안 끝났지만 유아교육 과정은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유아교육 과정은 한참 뒤에나 끝납니다. 자, 선생님들 그렇게 기다릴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재학생 선생님들도 그렇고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강의는 작년에 진행이 된 강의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외에 다른 강의는 다 올해 개강하는 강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논술도 기본적으로 하나 들어있어요. 논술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유아교육개론 암기장, 요거는 3월에 개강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유아교육 과정 암기장, 이 암기장 너무 중요하잖아요. 암기장 강의도 웬만한 개강론 강의 정도로 굉장히 자세하게 요약해놨어요. 요약이긴 요약이지만은 필수 설명들이 다 들어가 있는 암기장 강의입니다. 자, 이 강의 정말 강추해드려요. 자, 요 개강론 기본 강의 듣고 그 다음에 암기장 강의 듣고 문제도 당연히 많이 풉니다. 자, 과정 암기장에 50문제, 개론 암기장에 75문제 이렇게 풀어요. 그리고 각각 모든 강의 마지막 주에는 전부 실전 모고입니다. 만만치 않습니다. 이것만 하셔도 정말 많은 것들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강의예요. 자, 그래서 여기 암기장 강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지금 강의 진행 중이에요. 27년간 기출문제 총정리가 있어요. 여기도 마지막 주는 실전 모고입니다. 자, 기출 완벽 정리합니다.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드려요. 영역별로 나누는 게 아니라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드리고 한 10년치가 지나고 나서는 이제 영역별로 묶어봅니다.
그래서 한 문제 한 문제 풀어주는 한 약 10년치 정도. 그 다음에 영역별로 묶은 문제. 이걸 동시에 보실 수 있는 거예요. 27년간 기출을 완벽 정리하는 그런 반입니다. 그리고 서답식 문제로 정리하는 유아교육개론 100제, 서답식 문제로 정리하는 유아교육과정 200제. 작년에 여기서 얼마나 적중했는지 아십니까? 적중률 100%. 자, 이 100문제, 200문제, 총 300문제인데 와, 진짜 이거 열심히 풀어보시면 정말 보람 있으세요. 자, 요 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논술 심화반. 자, 논술 심화하면서 실전 모고를 6번이나 보는 겁니다. 문제 중심으로 논술 심화하고 기출도 다 풉니다, 여기서. 자, 이 문제는요, 논술 적중뿐 아니라 여기서는 교육과정 적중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리고 실전모고, 요 실전모고는요, 보시면 실전모고 8회입니다. 8회. 실전모고를 8개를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최종 실전모고, 실전모고 4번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실전모고 다 합해서 우리는 12회. 자, 노량진에서 실전모고 12회 보는 학원은 없어요. 저희는 슬림 패키지도 실전모고만, 가을에 시험에 임박해서 보는 실전모고만 해도 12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선생님들께 충분히 할인도 많이 해드리지만, 그리고 굉장히 명심하셔야 될 거, 수강일 400일이에요. 자, 수강일 400일입니다. 400일 동안 수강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엄청난 수강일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재학생 선생님들 올해 말고 난 내년까지도 생각해, 그런 선생님들도 들으신다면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시험 끝나고도 계속 공부하셔서 나는 내년이 목표야, 이런 선생님들도 충분히 들을 수 있으세요. 수강일 400일이니까요. 그리고 강의는 2번 들으실 수 있습니다. 2배수, 강의 2배수입니다. 그리고 요 강의는 인강 수강 신청 가능하세요. 직강은 아니고, 왜냐하면 여기 앞에 개강론이 작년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요 강의는 인강으로만 신청을 받습니다. 하지만 선생님들 저 만나러 오실 수 있어요. 오셔서 제가 다 상담해드리고 지도해드리고 이렇게 합니다. 지선 언니와 매주 목요일 줌에서 만나는 학습 공동체, 여기서도 만나실 수 있고 학원에 직접 오시면 제가 언제든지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선생님들 1대1로 환영해드립니다. 자, 선생님들, 일병행 육아맘 선생님들, 정말 선생님들 제가 마음이 짠해요. 선생님들 생각하면. 그리고 이제 재학생 선생님들, 그리고 기타 이유로 너무너무 시간이 없는 선생님들, 여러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자, 우리 요 재학생 패키지로 구성을 했지만 이제는 재학생 일병행 패키지로 저는 안내를 드립니다. 자, 요 슬림한 패키지를 통해서 지선 언니와 함께 올해 시험에 꼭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들, 지선 언니와 함께 꼭 합격할 수 있는 간절한 슬림 패키지, 여기서 선생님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열심히 하실 마음만 갖고 오세요. 나머지는 다 지선 언니가 끌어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